성경적 한국어 교육 교재 출판 감사 예배가 필리핀 웨스트힐 국제학교에서 열렸습니다. 교재의 저자 박혜성 선교사는 출간사에서 책의 완성은 새로운 시작임을 알리며 선교지에서 한글을 가르친 노하우를 복음과 함께 전하는 사역에 많은 이들이 함께하길 당부했습니다.
Please pray for this book to be used effectively in imprinting God's word into the heart of our students and helping them improve their linguistic skills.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다부터 너의 죄를 기억하지 않겠다까지 총 스물한 개의 챕터 이백여 페이지로 구성된 교재에는 기본적인 단어, 문법, 내용뿐만 아니라 복음적 스토리를 통한 한글 학습 내용들이 담겨 있습니다.
CTS 필리핀은 해외 선교지 최초의 CTS 지사로 개척되어 독립된 법인체로 성도들의 기도와 후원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해외 선교지에서 영상 선교 사역이 지속될 수 있도록 함께 동역해 주세요.